후라이드 반 양념 반 시키신 분.
떼먹진 않나요?
뭐 오늘 일일 알바 체험으로 일당을 스스로 챙기는 방법이 있고요.
아, 아.
일이 끝나고 나서 주세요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원래 자급자족 스타일이라서.
어머,
텐트 안에 들어가서 하나 보고 와.
피부가 왜 이래?
안녕하세요, 청춘만물트럭의 조사장입니다. 조사장이 오늘 해변에서 일일 알바를 할 건데요.
잠깐만, 근데 안 된다.
왜?
이거는 구독자들은 님들이 다 도망가는 거다.
왜? 간포 읍 오류 해수욕장에서 일일 알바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알바를 할 거냐? 치킨집이거든요. 치킨 배달도 가고 맛있게 맥주도 따라가지고 손님한테 갖다 주고 라면도 끓여서 팔고 그런 일들을 할 겁니다 오늘. 그러면 저녁에 생맥주 2잔 준답니다. <laughs> 열심히 일해서 재밌는 영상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름이 뭐야? 소윤이야? 응. 삼촌한테 안겨있으니까 편해? 응, 알았어. 안겨있어. 재워줄게. 너 귀도 뚫어놨다. 얘 되게 예쁘게.
극한 직업이네.
극한 직업이네.
다시.
출동!
다시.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치킨 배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이제 배달도 다니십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려면 제대로 모든 걸 다 해봐야죠. 파란색 옷 입었다 그러시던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빠가 슬슬 바람 나온대. 우리 저기 앞에 있을게.
파란색 옷. 파란색 옷이 누구야?
있는데, 파란색 옷. 이 배달 미스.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이게 뭐였지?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시키신 분. 파란색 옷 입었다며. 첫 번째로 그랬는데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시키신 분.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오빠! 오빠! 우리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네, 반반. 예. 계산은 하셨나요?
네.
예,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배달 시킬 수 있어요?
어디로야?
여기.
네.
저희도 반반 하나만.
하나 드릴까요, 여기?
얼마예요?
반반이면 22,000원이요.
1,000원 해드릴게요. 오, 배달 오자마자 소리 쳐서 또 바로 한 개 또.
왜 돈이 글로 들어갑니까?
이거는 제 건데 바꿔드리는 과정인데 이러다가 한 잔씩 떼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바꿔드리는 겁니까? 아, 그렇지.
그렇죠.
<laughs> 돈 섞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22,000원을 받아야 되잖아.
어.
22,000원을 갖다 주면 되잖아. 3만원을 받았으니까.
어.
하나, 둘, 7, 8. 우선 8,000원 드릴게요. 우선 22,000원 입금 방금 들어온 거 22,000원 받았거든요. 지금 돈 넣을게요. 이거지. 지금 바로 첫 번째 다시 새로 주문 들어온 거. 후반, 양반. 사장님, 제가 여기 세 가지고 고무로 이거 다 마감했었습니다. 고무로. 예. 잘했죠? 아, 제가 했습니다, 사장님. 칭찬 좀 해주시죠, 사장님. <laughs>
<laughs> 알바 지금 무섭네. 어. 치킨집 알바 해보니까 어때요?
치킨집 알바를 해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오늘 같은 해변에 2시간 만에 한 30만원을 튀겨내는 것 같아요. 2만원짜리 30만원, 60만원인데, 아, 트럭 장사보다
예. 쏠쏠하다.
차라리 낫겠다. 근데 사람이 30만원 쳐내려고 사람이 붙는 게 4명이 붙어야 돼요. 그러면 혼자 하는 제장사가 낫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왠지 새로운 일을 하니까 좀 재밌습니다. 확실히 설거지는 재미가 없네요. 저 라면 몇 개 가져갔대요?
라면 2개.
26,000원이면 라면 2개. 무슨 라면 가져갔는지 모르죠.
짜파게티 1개.
라면 한 개. 범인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큰 거 신라면 1개인가? 진라면인가?
치킨도 가져갔나?
어, 후라이드.
후라이드 하나. 신라면에 짜장면.
어, 맞아.
깜빡이 딱 갔는데. 네, 들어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뭔데 이번에는 자기 통장으로 입금 받는 거예요?
지금 저쪽 계좌번호를 제가 바로 알려면 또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받아서 현금을 주려고 그렇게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귀찮다 이거죠? 어. 현금으로 넣겠다. 어. 떼먹진 않나요?
뭐 오늘 일일 알바 체험으로 일당을 스스로 챙기는 방법이 있고요.
어. 어.
일이 끝나고 나서 주세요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원래 자급자족 스타일이라서 스스로 챙길까 싶기도 합니다.
스스로 챙긴다고요?
예.
일당을.
예.
아, 저 바쁜 틈을 타서.
사장님 나중에 영상 보면 어떻게 돼?
일당을 스스로 챙기는 걸 보시면 나중에 뭐 도공문 새끼가 다 있냐면서 신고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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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예.
어.
우리 사장님 너무 착해서
어. 어, 얼마 정도 떼먹기 된다 이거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은 술을 좋아해서 저녁에 술 한잔 마시면서 또 기분만 좋게 해드리면 돈은 신경 안 쓰시는 분입니다.
어.
<laughs>
<laughs>
아, 놓지도 않았네. 이거 지금 맥주를 훔쳐 먹으려고 하는데요. 조 사장님 맥주를 훔쳐 먹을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거품 맥주를 해서 제가 따르는 방법인데요. 일부러 거품을 좀 많이 만들어서 먹는 방법입니다.
어디 호프집은 못하겠다.
왜요?
<gasps>
원래 거품만 맥주만, 요게 원래 맥주를 따르는 방법이죠. 손님한테 이렇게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뭐고? 바삭하네.
알바비가.
알바비예요.
어.
힘들었어요. 저도 5개 넘게 배달한 것 같아요, 오늘.
나도. 그 정도면 알바비 받을 만하네.
예, 알바비로 오늘 치킨 먹고 있습니다.
어.
맥주도 얻어 먹고 있습니다.
우리 깜지 보러 갈까?
감기?
응.
감기 불러갖고 치킨 한 개 먹으러 갈까요?
나 이거 힘들어. 나 이거 그만할래. 그럼 내가 태워줄까? 아니. 야, 봐봐.
마지막 여자란 나를 욕하지 마.
와, 이제 밤바다를 한번 보러 갈까?
밤바다?
응. 아까 전에 낮에 바다는 한번 찍었거든.
어.
어.
아, 더워 죽겠다, 야.
여기 트럭 장사가 나요? 이게 나아요?
조사 나와요.
왜요?
더워요. 이 천막, 이게 뜨거운 천막 아래에서 일을 한다는 거나, 야, 뜨거운 날에 이렇게, 남들은 지금 맥주 한잔 마시는 데랑 뭐 시원하게 한잔 하고 할 수는 있는데, 하루 종일 요 안에 있다는 거나, 이거 고통이에요, 고통.
더워요?
생각보다 해변에 일하시는 분들 고생 많이 하십니다.
바다 보러 가자.
아, 맞다. 저기도 안쪽까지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
안주 넣어주고 왔어요.
예, 안주가 안 깔렸고 제가 바로 가서 이야기를 하고 왔습니다. 갑시다.
어디 가는데? 끝인데.
어?
알바해야지 어디 가는데.
알바를 해야 되겠네요.
응.
안녕하세요.
응?
준비 시작. 근데 진짜 제대로 힘준다.
대범아, 심판 제대로 봐라.
제대로 한다.
준비.
하나, 둘, 셋.
오, 안 된다. 오,
에, 뭐 들렸어.
다시 다시. 야, 이거 너무
집안의
집안의 명예를 걸고 해라, 명수야.
5만 원 빵.
자, 8점은
네, 오른손에 다 쓰진 않아.
8점은 수도.
준비 시작.
뭔데 뭔데?
와, 버틴다. 끝까지 버틴다. 팔, 수도, 수도, 수도. 수도, 수도. 아유, 수도, 수도, 아유, 수도, 수도. 야, 팔이.
어?
산다는 게 다 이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빨리 가. 빨리 같이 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